자, 다음 주제로 넘어가서요. 쇼트트랙 전 국가대표입니다. 임효준 선수 중국 귀화 관련해서 지금 논란이 일고 있는데 금메달리스트라고 그래요? 평창에서 금메달을 딴 사람이에요?
예. 2018년 평창 동계올림픽 1500m 금메달, 500m 동메달, 평창에서만 두 개 메달을 땄고요.
네.
그 이후에도 이제 뭐 불가리아 소피아에서 열렸던 국제 빙상경기 연맹에서 사관왕입니다. 상당히 약진하는 선수라 안현수 선수의 후계자다. 2000년대 초반에 이제 지금 빅토르 안이라고 우리가 또 부르기도 합니다만 안현수 선수가 약진했었는데 그 정도 발군의 성적을 내는 이 기대주였는데 문제가 안타깝게도 중국 귀화 결정했다라는 보도가 나오면서 상당히 스포츠계의 파장이 커졌습니다.
자, 왜 그렇다면 귀화를 했을까? 이렇게 역으로 이렇게 따지고 가다 보니까 동료 후배를 성추행한 의혹과 관련해서 현재 재판을 받고 있는 중이다. 이게 가장 큰 영향을 줬을까요?
가장 직접적인 원인이 아닐까 싶어요. 2019년 6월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진천 선수촌에서 그 클라이밍이라 그래서 이렇게 벽을 타고 기어 오르는 그런 훈련을 하고 있는데 임효준 선수가 후배 선수를 잡아당기는 바람에 옷이 좀 노출이 된 겁니다.
네. 같은 남성이죠.
예, 같은 남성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1심에서는 이걸 이제 검찰에서는 강제추행으로 불구속 기소를 했는데 1심에서는 벌금 300만 원의 유죄가 나왔어요. 근데 항소심에서는 그때 당시 상황 자체가 굉장히 오랫동안 합숙훈련했던 사이이기도 하고 그 임효준 선수가 그 동료 후배를 끌어내리기 전에 또 다른 선수도 끌어내려서 떨어뜨렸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그런 이유 등을 들어서 항소심에서는 무죄로 이게 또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현재는 대법원에 사실 올라와서 아직 최종적인 판단이 나오진 않은데 이게 형량의 크기에 비춰봤을 때는 바뀔 가능성이 높아 보이진 않습니다. 무죄로 그대로 굳을 가능성이 높긴 합니다만 어찌됐든 아직 계류 중인 건 맞습니다.
그러면 자, 항소심에서 무죄예요.
네.
그리고 대법원에서 그대로 될 가능성이 높은데 왜 굳이 귀화를 했을까?
네. 자, 그런데 빙상연맹에서는 이 법적인 처벌과 기준이 다릅니다. 일단 이제 선수의 품위를 이제 그야말로 하락시켰다는 등 여러 가지, 왜냐하면 윤리적인 문제도 있는 거죠.
선조치를 그럼 한 거예요? 네.
그래서 2019년 8월에 이미 자격정지 1년을 내렸어요. 그래서 이제 임 선수 측의 입장, 소속사 입장을 들어보면, 자, 이게 자격이 정지되다 보니까 국제 경기를 뛸 수가 없는 상황이다.
네.
국가대표로 나갈 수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지난 2년 동안 제대로 된 경기에 출전도 못했고 선수 활동이 전혀 없었다. 앞으로 이제 어찌 보면 전성기인데 이런 시간이 길어질 것에 대한 우려 때문에 운동을 하기 위해서 부득이 귀화를 선택했다라는 게 이제 선수 측의 입장입니다.
아니, 그 운동 연습은 그냥 꼭 그 국가대표 모이는 데 가서 해야 되는, 그 실제로 운동을 할 수가 없었나 보죠?
일단 선수로서 이렇게 시합에 나가고 이렇게 하는데 지원을 못 받는다는 게 저도 뭐 저는 정확히 <laughs> 빙상의 전문가는 아니니까 일반적으로 그냥 연습을 하는 것과 많이 차이가 난다라는 게 임효준 선수의 입장입니다. 그래서 지난 2년 동안 단 한 번도 제대로 시합을 나가본 적이 없기 때문에
아, 시합을 통해서 기량을 올려야 되는데.
그렇죠.
아무래도 그렇죠. 그렇게 좀 공식적으로 코치가 있고 또 선수촌에서 훈련을 받는 것과 개인적으로 그냥 훈련하는 건 차이가 난다라고 볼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국제 선수와 경쟁을 해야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개인적으로 이게 떠날 수밖에 없는 걸 입장을 밝혔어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런 이유 때문에 중국행을 선택을 했다라는 것이고 이미 중국의 특별귀화가 완료가 된 것으로 그렇게 언론을 통해서 알려졌습니다.
네.
우리의 국적법에는 특별귀화는 그 대한민국의 특별히 공을 세웠을 때인데 중국 같은 경우는 그럴 가능성이 있다는 걸로 아마 받아들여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중국 여권으로 5일 출국을 했다고 합니다.
지금 방금 말씀하신 부분에 대해서 빙산연맹이라든지 아니면 대한체육회 입장 어떻습니까?
네. 뭐 상당히 차가운 입장이죠. 왜냐하면 이제 우리나라 선수로서의 자격을 버리고 간 것을 본인이 선택한 거니까 이것을 뭐 환영한다든가 지지해줄 이유는 없는 것이죠. 그런데다가 또 이제 불미스러운 일로 자격정지 상태에서 이런 일이 벌어졌기 때문에 빙상연맹은 한 가지 얘기하고 있어요. 이 아까 선수와 소속사가 밝힌 국제 경기에 출전할 수 없었기 때문에 지난 2년간 운동의 기회가 없었고 그래서 간다는 것은 틀린 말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경기를 나갈 수 있는 기간이 충분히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찌 보면 선수 본인이 나가지 않았고 그 기간을 이제 상실한 것은 연맹의 책임이 아니라 개인의 책임이다 하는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진위 공방이 벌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건 어떻습니까? 올림픽에서 메달을 따면 각종 혜택 받잖아요.
네.
근데 귀화를 하게 되면 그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연금도 받죠.
일단 첫 번째로는 이게 벌금이나 뭐 징계 정도로 이게 박탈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메달은 IOC에서 주는 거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주는 게 아니고요.
네.
그래서 그건 유지가 되는데 귀화를 해서 국적을 포기해야 될 경우 연금은 받을 수가 없습니다만 그 전에 이게 연금을 받는 방법이 두 가지입니다. 이게 일시불로 받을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전에 다른 국적을 선택을 하면서 일시불로 받았던 사례도 있어요. 그래서 임효준 선수가 그렇게 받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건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지금 뭐 쇼트트랙이라고 하니까 당장 떠오르는 선수가 안현수 선수입니다.
네, 네. 안현수 선수인데 지금 이제 빅토르 안이라고 우리가 부르게 됐죠.
근데 그때도 그렇고 정말 잘 타는 선수가 자꾸 해외로 나가는 모습, 이게 혹시 이렇게 자꾸 반복되는 것 아닐까라는 또 우려도 들고요.
네. 예, 그런데 이제 그때와 지금은 상황은 조금 다릅니다만 안현수 선수 때는 굉장히 일이 커졌는데 뭐냐면 빙상계 내의 파벌 싸움이다. 이제 특정 학교 출신, 학교 소속들이 주로 이제 빙상계를 장악하다 보니까 안현수 선수가 기량이 뛰어나고 성적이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어느 시점부터 이제 주전에서 밀려나기 시작했다라는 피해의식을 크게 갖게 됐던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때 러시아가 상당히 공을 들여서 러브콜을 했습니다. 안현수 선수 이제 뭐 고민 끝에 이제 귀화를 선택했겠습니다만, 그런데 러시아로 간 안현수 선수가 또 크게 부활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올림픽에서 다시 금 행진을 할 때 우리 국민들이 빙상계에 대한 비판이 굉장히 커졌었거든요. 그래서 우리 빙상계의 고질적인 문제인 이 파벌 문제를 이때 다 해결하고 투명한 스포츠계를 만들어야 한다라는 이 굉장히 많은 스포츠 전문가들의 이야기가 쏟아졌는데 지금 그게 완전히 해결됐는지는 뭐 저는 의문입니다만, 그다음에 이번에 또 유사한 사건, 귀화 사건이 벌어졌기 때문에 제가 보기엔 또 기본부터 스포츠계에 지금 이제 일단은 성희롱 문제가 표면적인 것이지만 그것이 정말 다인지, 아까 이 선수 측의 이야기인 2년간 선수 활동 못했다. 나의 미래는 어떻게 하는가. 또 빙상연맹이 나갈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 본인이 안 나간 것이다. 라고 하는 이 진위공방의 과정에 또 어떤 새로운 이제 우리가 모르던 사실이 숨어 있을지 궁금해지는 대목입니다.
자, 이 귀화 논란과는 이제 별도로 지금 성추행 사건이 아직 대법원에서 최종 결정이 나지 않았기 때문에 이 동료 성추행 사건이 어떻게 결론이 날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되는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최영일 평론가 양지열 변호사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사사건건 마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